안녕하세요. 요거는 산이준에서요. 어, 제가 항상 구매하는 어, 양파즙도 구매했습니다. 어, 양파즙 구매했는데요. 어, 제가 항상 요거랑 어, 매달 한 박스씩 이렇게 주문해서 먹다 보니까 어, 계속 이렇게 와요. 어, 두 박스씩 주문하자니 먹는 접들이 많아서 보관하기도 좀 그렇고, 그래서 제가 매달 두 박스씩 주문을 하는데요. 항상 변함없는 맛이에요. 딱 항상 똑같은 일정한 맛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맛있게 먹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가위를 또 넣어주셨어요. 음, 가위가 가끔가다 이렇게 밖에서 들어오기도 하는데, 어, 이걸로 <laughs> 하나 해갖고도 일 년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, 사장님. 어, 이렇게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양파즙 요것도 꾸준하게 다 잘 먹고요. 또 떨어지면은 제가 또 재구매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요, 사장님이 중간에 이렇게 뽁뽁이를 넣어주세요. 혹시나 충전, 충격으로 터질까봐 이렇게 넣어주시는 것 같은데, 음, 이렇게 해서 항상 어, 안전하게 들어와서 참 좋습니다. 아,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